안녕하세요. 어, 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 우리 시장이 쉬는 동안에 뭐 미국 시장은 뭐 계속해서 열렸었고, 월요일 딥시크로 인한 어떤 충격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연휴, 우리가 쉬는 연휴 기간 동안 미국 시장의 등락이 어떻게 전개됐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지금 조금 전에 시황 폴더에 올려드렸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은 지난 월요일부터죠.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목요일까지 사 거래일 동안 음, 월요일날 시장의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월요일날 나스닥 지수가 삼 퍼센트 이상 빠지고 엔비디아가 뭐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가까이 폭락하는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어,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회복을 하는 모습이고요. 다우지수는 플러스 일 점 삼 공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삼칠, 상당히 많이 회복한 상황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사구고요. 어제 러셀 지수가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어제 상, 어제 상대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러셀 지수의 움직임이 좋아서 거의 보합 수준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제 회복하면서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독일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프랑스는 영 점 일팔 퍼센트, 뭐 그렇게 영향이 없었던 시장이죠. 일본은 일 점 삼 퍼센트, 대만은 보합이고요. 상해는 뭐 하루만 열렸으니까 월요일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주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요 종목을 보면 사실 이제 엔비디아가 월요일 날 그 십칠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었고요. 화요일 날 팔 퍼센트 회복을 하고 그 이후에 조금, 어, 변동성이 줄어드는 어떤 상황이었죠. 애플은, 음, 육 점 육오 퍼센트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했고요. 그리고 메타 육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승한 종목이 팔란티어 테크. 이, 이 종목들의 특징이 이제 팔란티어 테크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로 인해서, 어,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에이아이, 딥시크로 인해서 에이아이를 구축하는 그 에이아이 인프라, 인프라와 관련된 하드, 하드웨어 업체들의 약세와 달리, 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소프트웨어 쪽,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업체들의 주가는 괜찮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뭐 보합 수준이었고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제 육 퍼센트, 육 점 육육 퍼센트인가요? 어제 많이 빠졌는데 이제 실적, 클라우드에 대한 실적이 좀 부진하다라는 것 때문에 어제, 어제 하락한 부분입니다. 육 점 오 퍼센트 빠진 거고요. 그 다음 엔비디아가 십이 점 육 퍼센트 빠졌는데 반해서 티에스엠씨는 하락폭이 작죠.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도, 어, 오히려 주간으로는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지 않았다. 그리고 에이엠디가 삼 점 이사 퍼센트인데 에이엠디가 딥시크로 인해서 어, 굳이 고사양의 칩이 필요 없지 않느냐 하는 부분이 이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딥, 딥시크에 대한 어떤 논란이 명확하게 해소된 게 아니고 진짜냐 가짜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업체 리러 플랫폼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에 반해서 코인베이스는 예, 코인 거래소죠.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로 스트래티지 마이너스 삼 점 팔사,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암젠, 길리드 사이언스, 바이오텍은 뭐 전혀 영향이 없었고요. 그리고 테슬라가 어, 어제 조금 올랐는데 월요일 날 테슬라도 충격을 조금 받았었죠. 하지만 뭐 자율주행과 로봇 등등에 관련된 기업들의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유리해지지 않나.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 어제 이제 실적은 좀 예상치를 하회했다 하더라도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어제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같은 전기차 업체인 루시안, 루시드 리비안, 네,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중국의 니오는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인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아이온큐 마이너스 사 점 칠팔 퍼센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게, 어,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하드웨어 관련된 종목들, 우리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테크윙, 이수페타시스 등이 좀 영향을 좀 받겠죠. 그렇지만 뭐 삼성전자가 영향을 받을 일은 사실 크진 않고요. 그 외에 나머지는 뭐 그렇게 큰 문제 없다. 연휴 기간 동안에, 어, 미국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연휴가, 우리 연휴가 생각보다 좀 길게 이어짐에 따라서 좀 완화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개장 초에 반도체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겠지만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수고하십시오.